자, 이제 콜라를 넣어볼 건데요. 저기 까고 계시네요.
아야,
콜, 콜라 반, 사이다 반만 넣을 겁니다. 아, 콜라가
네, 지금 레이님이 콜라와 사이다 반반을 넣고 있는데 이건 양념 반 프라이드 반도 아닌 몸이 좋아져. 아, 보글보글거립니다.
간장 반, 후라이드 반입니다.
아, 불닭볶음면인가요? 보글보글보글보글. 와, 왕뚜껑 냄새랑 사이다 콜라 냄새가 아주 와.
자, 이제 섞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콜릿을 부셔서 넣으셔야죠. 반만 넣으세요.
아, 이거 지금 해물탕 같이 부글부글 끓는데요.
반.
자, 여기서 초콜릿을 잠시만요.
잠깐 비주얼을 지금 조금씩 초콜릿까지 녹으며 환상적인 조우를 맺고 있습니다.
음, 초콜릿이 녹고 있어요.
이거 녹으면 함께 먹어보죠. 뚜껑 익었나 보죠. 아, 잘 익었네요. 아이고, 오늘 아 뭔가 안 익은 것 같은데 익은 건가? 이따가 먹방은 동시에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을 꼭꼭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다음에는 더 엽기적인 실험을 한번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다음에 더 엽기 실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고편은 콜라 멘토스입니다.
예고편은 콜라, 멘토스, 라면, 초콜릿, 감자칩입니다.
사이다 감자칩을 섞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익은 것 같네요.
자, 다 됐군요.
저도 한번 넣어보죠. 콜라. 죽음의 콜라. 다 넣어요 이거?
네.
아, 다 넣어요? 와,
제가 이걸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아, 죽음의 순간. 아니, 아, 이번에는 콜라도.
자, 지금 조금씩 색깔이 짬뽕 색깔이 되고 있어요.
어디요? 어, 짬뽕인지 뭔지 모르는. 이제 저는 한번.
제가 지금 라면 안에서 초콜릿을 다 깼거든요.
와, 냄새는 냄새는 맛있어 보여요. 냄새는 이거.
<laughs> 초콜릿 투입하시면 됩니다.
아, 초콜릿 통째로 넣으시면 계단. 아, 초콜릿 다 녹아라. 녹아라. 녹아야 할 것이다. 녹아라.
자, 저는 지금 이제 먹어볼 건데요.
잠깐만, 진짜 진짜 레이님이 저거 저 거만 통째로 넣었어요 이거.
지금
지금 레이님은 잘게 잘게 해놓고서 아주.
나 이거 좀 들어줘. 좀 들어줘.
네.
이걸 라면 내가 딱 옮기는 거까지 다 찍어.
이야, 맛있는 비주얼이네요.
자, 라면이 지금 조금
아, 이 탱탱한 면발 올리면서 아, 먹었습니다. 아, 먹고 있어요. 아, 진짜 맛있겠네요. 음. 맛 어때요?
살짝 달달하면서도 이게 톡 쏘는 맛이 있어서 맛있어요. 여기에는 지금 콜라, 사이다, 초콜릿, 라면이 있거든요.
저도 한번 한번 먹으려고는 하는데 이 초콜릿이 조금만 녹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은 왕뚜껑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